시작하세요.
지금부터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다시. 다시. 점심 안 먹었어? 어. 큰 소리로 우렁차게. 여기 지금 태권도 발대식이야. 근데 지금부터 태권도 발대 안 되냐 그거야. 목소리 딱 힘이 들어가고, 어? 응. 자, 시작.
지금부터 2024년 12월 6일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에서는 지난 3년 동안 20여 가지 넘는 프로그램을 통하여 발달장애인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고 그 결과로 긍정적이고 따뜻한 변화를 당사자와 가족들로부터 감사를 얻는 피드백의 결과를 얻은 바 있습니다. 특히 철원군 발달장애인 판소리 합창단은 약 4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개최되는 전국 국악 경연대회에 참가하여 그것도 비장애인들과 겨뤄 우수한 성과는 물론 철원군을 홍보하고 장애인도 할 수 있다라는 인식 개선 활동에서도 앞장서고 성과를 냈습니다. 판소리 프로그램의 성과로 단원들인 센터 발달장애인분들은 자긍심, 자존감, 자신감을 가지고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제 문화예술 쪽으로 성과를 이룬 바 이제는 체육 쪽에도 똑같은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계획하에 금번 철원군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 이용 장애인분들을 주축으로 태권도 교실을 통한 체력 단련, 건강 증진, 전국 대회 참가 등으로 판소리 합창단과 똑같은 성과와 피드백을 얻고자 함에 있습니다. 목표: 태권도를 통한 건강한 정신과 체력을 향상시킨다. 태권도를 통한 자신감, 자존감, 자긍심을 향한다. 태권도를 통한 용기, 인내, 예의, 정의, 봉사 5가지 덕목을 익힌다. 태권도를 통한 철원군 홍보 장애인 인식 개선 활동에 매진한다. 전국의 장애인 태권도 대회에 참가하여 도전 정신을 드높인다. 본식에 앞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줄 맞추고 차렷 차렷 일어나세요. 국기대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한다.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강사 소개가 있겠습니다.
넘어가고 그냥 이걸 미리 한번 시나리오를 해야 되는 거야. 응? 그냥 하고 나면 자, 내비는 오늘 저보다 강세영 의원님하고 박규진 의원님이 오시기로 했는데 의회 사무감사가 있어가지고 참석 못하신다고 죄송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다음은 우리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사범 김소진 선생님의 간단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고 계시죠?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김소진 선생님은 정통으로 태권도를 어려서부터 연마하신 분이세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우리 국악예술단은 올해만 벌써 7번 상을 탔죠? 그죠? 태권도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Bluetooth disconnected.
대회를 통해 가지고 얼마만큼의 성적, 우수한 성적을 냈냐. 우리 김선희 선생님은 전국 대회에서 우승도 여러 번 했어요. 정말 철원군에서 제일 태권도를 잘 가르치시고, 예, 아주 당당하고 바른 선생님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선생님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권도 사범으로 철원군 발달장애인 가르친 김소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 태권도를 너무 무섭고 때리고 이런 운동이 아닌 즐겁고 몸과 마음을 튼튼히 운동할 수 있는 태권도를 즐겁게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을 심신단련, 정신단련을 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으로 양성시키실 선생님에 대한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임명장 김소진 선생님, 귀하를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사범으로 임명합니다. 2024년 12월 6일 철원군 지적장애인협회 회장 안경희. 다음은 저희가 이제 겨울이 돼서 추워서 수영은 자주 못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을 또 본격적으로 수영을 가리키실 선생님을 우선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김솔지 선생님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김솔지 선생님은 또 재주가 다양하게 많고 어려서부터 운동으로 다져진 분이세요. 초등학교 때는 수영 선수였었어요. 6년 동안. 그래서 여러분들 수영 가르치는데 아무 무리가 없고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는 뭐 했대요? 유도. 근데 여러분들 지금 유도를 여기서 가르치고 싶은데 유도는 조금 이렇게 격한 운동이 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후 봐가면서 하기로 하고, 우리 새롭게 수영 프로그램을 맡아주실 김소희 선생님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임명장 김솔지 선생님, 귀하를 철원군 발달장애인 수영선수단 감독으로 임명합니다. 2024년 12월 6일 철원군 지적장애협회 회장 한경희. 열심히 해주세요. 두 분 선생님들 앞으로 나가시면 됐어. 됐고. 자, 다음. 자, 제자리에 앉으세요.
모든 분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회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태권! 아, 예. 인사해서 박수 한번 쳐줘야지, 박수. 사랑하고 너무나 고귀한 우리 철원군 발달장애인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을 늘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 눈에는 하트가 항시 있죠? 하트. 그죠? 하트 보이죠? 여러분들을 죽을 때까지 사랑할 겁니다. 태권도 선수단 발대식을 막상 하게 되니까 가슴이 이렇게 북받쳐요. 우리 여주 갔을 때 사회자가 뭐라 그랬어요? 울렁울렁 한다 그랬죠? <laughs> 우리 태권도를 통해서 꼭 어디 나가서 상을 타고 그런 거보다는 이 운동을 통해서 마음과 몸을, 신체를 단련하고, 그리고 신사도 정신, 정의사도 정신을 키워야 되는 겁니다. 회장님이 꿈이 많아요. 장애인 판소리 합창단은 저희가 어떻게 보면 궤도에 올라갔어요. 궤도에 이제 외국도 한번 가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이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도 이렇게 보니까 태권도 대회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참가해서 뭐 우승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늘 같이 참가해서 아, 그 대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부심과 자긍심과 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나가서 관광도 하잖아요. 그죠? 세상살이도 보고. 그래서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거는 장애인 판소리 합창단만큼 제가 잘 발전시켜 나가려고 합니다. 태권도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그리고 정말 우리 좋은 사범님을 모셨어요. 수영도 그렇고 우리 열심히 할 수 있죠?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대표 김소진 사범께서 선서를 하겠습니다.
아니야. 사범이 선서하는 건 없어. 자, 전체 일어서 줄 맞추세요. 선서. 내가 보니까 목소리 크게 할 수 있는 사람. 성빈이 와서 선서 한번 해봐. 진신이. 자, 응? 아, 기자님 목소리에서 잘하시네. 목소리 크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이게
응.
읽으면 돼요?
응. 그래, 병선이 해봐, 그러면. 응. 그래. 목소리 크게 일어나와서. 아유, 좀 된다, 야. 자, 봐봐. 자, 연습 한번 해게 미리 연습 다 했는데. 자, 여기서 선서문. 우리는 철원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으로 다음과 같이 선서 합니다. 선서 합니다. 같이 손 올리는 거예요. 이거 다 읽으세요. 큰 소리로 해보세요. 자,
서! 우리처럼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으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무조건 열심히 따라한다. 하나, 넘어져도 울지 않는다. 하나, 대련 시 상대가 반칙을 해도 절대 따라하지 않는다. 하나, 이긴 상대에 큰 박수를 보낸다. 하나, 진 상대방과 놀리지 않는다. 하나, 태권도 수련을 통해 당당한 자립인으로 거듭나겠다.
내리세요, 이제. 내리세요. 박수! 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발대식을 마치겠습니다.
자, 마치기 전에 우리 한번 멋있게 한번 구호 한번 외쳐봅시다. 이제는 판소리 합창단 할 때 구호 있죠? 아까 연습했죠? 태권도 선수단도 대회 나가면 이거 하는 겁니다. 아셨죠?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구호 준비! 바로 구호 준비! 무릎 두 박수 시작! 무릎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무릎 두 박수 두 번. 철원군 발달장애인 태권도 선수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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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